안녕하십니까. PBS 포천방송 아나운서 윤은주입니다. 포천시 군내면 명산리와 국민건강보험공단 포천지사는 지난 팔월 이십오일 녹색건강마을 자매결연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. 명산리 마을회관에서 진행된 협약식에는 서장원 포천시장, 이중효 포천시의회 의장, 마을 이장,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혈압, 체지방, 골밀도 측정 등 건강 측정을 실시했습니다.
행사는 우리 공단과 지역 주민이 하나가 돼서 건강한 삶을 영위하고 그리고 친환경적인 주거 환경을 만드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
결연식에 참석한 서장원 포천시장은 고령화 시대를 맞아 노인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가 요구되는 만큼 이번 자매 결연이 지역 주민들에게 활기찬 노후와 건강한 생활 유지에 유익한 마을 환경 조성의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축하했으며, 이중효 의장은 결연식이 있기까지 노력한 관계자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마을의 발전을 기원했습니다.
이에 우리 공단은 명산리 마을을 위해서 포천시 보건소와 또 도립의료원 포천병원과 연계를 해서 공동 방안을 모색해서 우리 만성질환자의 정기적인 관리 그리고 각 가정에서 안 먹는 약 수거운동 등을 통해서 약물 오남용 방지 등 주민들의 건강 증진에 관심을 갖고 노력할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
녹색건강마을 사업은 마을 주민들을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측정해 개인별 건강 데이터를 축구하고 건강 증진 프로그램 운영, 안 먹는 약 수거 운동, 약물 오남용 방지와 마을 주변 농약병 수거, 지역 농산물 홍보 등을 전개할 계획입니다.
오늘 그 녹색건강 마을 조성을 위한 협약과 각종 그 프로그램 운영은 어르신들의 그 활기찬 노후를 또 노후와 주민들의 그 건강한 생활에 보탬이 되고 또 한층 그 건강에 유익한 마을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.
존경하는 명산리 주민 여러분, 녹색건강마을 조성사업은 국민건강보험공단 포천지사와 명산리가 자매 결연으로 하나가 되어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통하여 마을 주민들의 건강을 보살피고 또한 가정에 방치되어 있는 안 먹는 약 수거운동을 통하여 약물 오남용을 방지하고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. 앞으로 마을 주민들께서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건강지킴이로서의 건강보험공단이 막중한 책임과 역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
한무. 이제 그 협약 증서에 각자 서명하시고 일 차 서명을 마치시면 아, 바꿔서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참석하신 우리 내외빈께서는 모두 자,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식사를 하고 가.
늦게 왔네.
아니 여기 계신 분이
저희가
올라가시면 재미나는 거 있어요.
뼈는 단단한지, 근육은 많은지, 기름기가 많은지.
아니, 좀 못해요. 왜 굉장히 좋아요.
왜 접수도 안 주셨어요?
어느 분이요?
지금까지 언제나 바른 뉴스 PBS 포천방송 아나운서 윤은주였습니다.